B T S!
방탄소년단의 지미 펠론쇼 BTS Week 오 일간의 쇼가 모두 끝났습니다. 저녁 토크쇼에서 연속 오 일 편성이라는 정말 보기 힘든 기획이었는데요. 오 일이라는 기간도 그렇지만 미국에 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한국에서 촬영한 매우 특별한 쇼였죠. 이번 쇼가 달랐던 것은 무엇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 회 중 경복궁에서의 두 차례 공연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많은 한국인들은 이 두 곳에서 공연 허가가 났다는 것에 놀라고 있습니다. 문화재로 보호되고 있는 역사 유적이기 때문이죠. 펠론쇼에 나온 방탄 무대가 궁전인지 박물관인지 모르는 외국인들을 위해 잠시 설명드리면 경복궁은 현재 한국의 서울에 있는 다섯 개 궁궐 중 가장 큰 곳입니다. 방탄은 최근 몇 년간 서울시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는데 방탄이 출연한 서울시 광고에도 경복궁이 나옵니다. 바로 그곳에서 이번에 두 차례 촬영을 했었죠. 제가 아는 바로는 근정전 앞에서 이렇게 팝스타 공연 자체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정전의 목적이 국가의 큰 행사를 하는 경복궁의 메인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회루는 원래 연회장이라 전통 예술 공연은 지금도 가끔 열립니다. 하지만 팝스타 공연은 보기 힘들죠. 팬데믹 덕에 미국 방송에 출연하면서도 한국에서 촬영해야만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궁궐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미국 티비쇼에서 한국의 궁궐을 무대로 한 공연을 일주일에 두 번이나 보여주는 기회가 다시 있을까요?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라고 하죠. 펠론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래 이 쇼는 인기인들이 출연해서 진행자와 앉아서 이야기하고 게임도 하면서 어우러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불가능해진 거죠.
I miss your face. You look great, buddy.
Thanks. So good to see you. I can't believe.
Uh,
미국 내에 있는 사람들과도 원격으로 인터뷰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구월 삼십일 방송에서 펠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John Cena is here tonight. He's actually here, actually here, and he is the first guest that we've had in the studio for a while. And
펠론쇼 자체도 힘든 상태에서 정말 대단한 쇼가 필요했었고 그래서 방탄과의 오 회 편성이 가능해졌다고 봅니다. 한국에 있는데도요. 지미 펠론은 이미 여러 차례 방탄을 만나 잘 아는 사이라 게임이나 대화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아미들은 방탄의 투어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보여주는 오 일간의 쇼를 더더욱 응원했습니다. 그 결과 최근 몇 달간 펠론쇼 영상과 달리 천만이 넘는 조회수가 나타났습니다. 마지막 날 펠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I, I, ju-, I really want to take a moment to just thank the band. They're ranking up like, uh, millions of views on, on YouTube. And that leads me to my next shout out, their fans, the B T S Army. They're some of the most loyal, positive, and fun fans that you could ever dream of. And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to all of them. Uh, Jimmy Fallon loves you. Uh, yeah.
코로나 속에서도 이런 멋진 쇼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즐거움과 위로를 준 방탄과 펠론. 평소 방탄의 모습과도 잘 부합되어 이번 쇼가 더 큰 감동을 준 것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 일간의 쇼 중에서 특히 기억나는 것, 좋았던 것, 여러분의 의견도 마음껏 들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님들 모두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